아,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현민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팁에 관한 어, 마지막 영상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종종 궁금하실 겁니다. 아, 팁을 주면 서버가 다 갖고 가는지 혹은 고용주가 일부라도 가져갈 수 있는지 등등. 아, 팁을 주고 나서도 가끔 궁금할 때가 있습니다. 아, 먼저 캐나다는 아, 고용주나 관리자가 직원이 받은 팁에 손을 댈 수가 없습니다. 아, 토론토의 경우 직원법 보호, 직원 팁 보호법이라는 법이 있어서 고용주가 팁을 원천, 원천 징수하거나 공제할 수 없도록 법으로 규정해 놨습니다. 아, 예전에는 뭐 하우스 팁이라는 말로 일정액을, 일정액의 팁을 서버 팁에서 공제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뭐 음식이나 음료의 낭비, 뭐 유리 그릇이나 접시의 파손, 뭐 파괴, 뭐 도난, 뭐 그런 걸로 인한 뭐 재산의 손실이나 손해에 대한 보상 차원으로 이제 이렇게 모아놨던 거죠. 지금은 이런 식의 명목으로도 팁을 압류하지 못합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서버에게 팁을 준다고 서버가 모두 가져가는 것은 아닙니다. 아, 일, 일선에서 일하는 서버가 받는 팁은 그 서비스에 기여한 식당의 다른 직원들과 나눠 갖게 됩니다. 아, 예를 들면 서버가 손님으로부터 이십 불을 받았다면 이 돈은 보통 서버가 십 불, 어, 바텐더가 사 불, 또, 어, 푸드 러너라고 음식, 음식을 날라, 나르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이 있다면은 삼 불, 뭐 호스트나 호스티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식당에 가면 문 앞에 있다가 여러분들 테이블로 안내해주고 그 메뉴판까지 갖다 주는 그런, 그런, 어, 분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은, 어, 이들한테도 일 불. 만약에 테이블을 치우기만 하는 버저가 만약에 있다면은, 어, 그에게도 일 불. 뭐 이런 식으로 나누는 거죠. 식당마다 다 다르지만요. 그리고 이걸 계산할 때는 자기가 받은 팁 액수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서버가 올린 매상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팁을 얼마 받은 것과는 상관없죠. 자기가 올린 매상의 십 퍼센트. 뭐 이게 이제 자기 받은 거 외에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 돌아가는 몫이, 어, 전체가 한 십, 십 퍼센트 정도 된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올린 매상의 십 퍼센트를 이제 팁 아웃 하는 거죠. 네, 만약 서버가 팁을 하나도 받지 못하면은 그들 직원들한테 줄 돈을 본인 돈으로 메꾸는 셈이 되는 겁니다. 어, 이걸 나눠주는 것을 뭐 팁 아웃이라고 하고 팁의 일부를 주방 직원한테 이제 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걸 모아두는 곳을 팁 풀이라고도 합니다.
어, 팁은 식당에서만 주는 건 아니고요. 뭐 호텔이나 뭐 다른 서비스 업종, 뭐 다양한 직업군에서 뭐 팁을 줘야 합니다. 뭐 호텔의 경우는 뭐 짐을 객실로 가져다 주는 호텔 직원뿐만 아니고 주차 대행을 해주는 분, valet parking 해주는 분들한테도 팁을 주는 것이 관례입니다. 뭐 하루에 몇 번씩 출입하는 경우에 valet parking 직원한테 뭐 팁을 매번 줘야 되느냐 그런, 그럴 수도 있는데 이런 경우 보통 직원들이 거절합니다. 매번은. 그래서 팁을 거절할 때는 다음번에, 어, 그 약간만 그 다음 팁에 조금 얹어주는 게 보통 관례입니다. 어, 객실 청소하는 분한테 팁 남겨주는 건 기본이고요. 어, 호텔 그 컨시어지한테 이제 여행 스케줄 같은 거 부탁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예약 받거나 예약하거나 뭐 극장 티켓 뭐 부탁해서 이제 확보가 되거나 뭐 그런 필요한 서비스를 받을 때도 팁을 주는 것이 관행입니다. 음, 그런 팁을 얼마나 줘야 할까요? 뭐 지난번 영상에서 또 말씀드렸다시피 뭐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 일반적이지만 물론, 물론 세금, 세금이 붙기 전 가격이고요. 미용사나 매니큐어사, 뭐 택시기사, 뭐 그런 등등 서비스 받는 일반적인 경우는, 어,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주는 것이 관행입니다. 피자 딜리버리 하는 뭐 피자맨이나 뭐 valet parking하는 분들, 또 대신 주유를 해주, 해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보통 뭐 일 불, 이 불, 오 불 뭐 그런 식으로 정액으로 주는 게 좋습니다. 뭐 보면은 뭐 니클이나 쿼터 모아서 그것도 돈 아니냐 해가지고 그거 모아서 주, 주는 분도 계신데, 아, 그거보다는 정액으로 일 불짜리, 뭐 이 불짜리 뭐 그렇게 주는 게 더 저 주고받는데 훨씬 더 좋습니다. 받는 분도 기분이 좋고요. 어, 호텔에서 주는 팁도 되게 가방당 뭐 일 불, 이 불 그러, 그렇게 따져서 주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카운터 서비스를 하는 분들, 뭐 마켓이나 뭐 백화점 직원, 또 슈퍼마켓 안에 있는 그 카운터에서 샌드위치나 음료수를 파는 분들한테는 굳이 팁을 줄 필요는 없습니다. 소매점 점원, 소매점에 있는 그 점원한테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리고 경찰이나 교사, 뭐 우편 배달부, 뭐 그런 공무원들한테 팁 주는 거는 뭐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어, 맥도날드나 뭐 팀홀튼 같은, 어, 패스트푸드 식당에서도 팁은 없습니다. 어, 요즘 뭐 커피, 커피숍이나 뭐 아이스, 아이스크림 가게, 뭐 카페테리아 뭐 그런데 그 카운터 서비스 하는 곳에 이제 팁통 같은 게 이제 거의 있는데, 거, 거기는 뭐 넣어도 그만, 안 넣어도 그만입니다. 뭐 안 넣어도 절대 무례한 행동이 아닙니다.
네, 그 오늘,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일, 이 편 모두 보셨을 텐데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요즘 토론토 한국 식당을 가면은 뭐 현금으로 결제하면 십 퍼센트 할인, 할인해 준다는 뭐 사인을 많이 봅니다. 중국인들이 많이 사는 토론토 북동쪽 마캄이나 스카보로 같은 데 가면은 뭐 cash only 뭐 그렇게 사인 붙이고 뭐 현금만 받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재료비, 뭐 인건비 그게 뭐 많이 올랐죠. 그리고 가게 임대료, 임대료는 뭐, 뭐 천정 모르, 모르게 이제 치솟고 있고. 그래서 이제 업주들은 이제 살아남기 위해서 모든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려고 노력합니다. 업주는 업주대로 고충이 많고, 뭐 고객은 또 그들대로 음식값, 또 팁값 뭐 많이 올라서 외식, 외식 한번 하기가 겁이 나는데요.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인-, 인플레이션에 따른 뭐 가격 인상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추세에 맞춰서 팁을 인상하는 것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합니다. 하지만, 어, 올렸으면 올린 것만큼의 서비스의 질은 향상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언가 나아졌다는 느낌이 들어야 팁을 더 줘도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캐나다 교민사의 많은 자유 게시판에 이 팁에 관한 뜨거운 논쟁이 있지만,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좋은 서비스를 받았다면 그 팁이 얼마건 아깝지가 않다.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들 갖고 계시, 계십니다. 팁이 오른 거는 분명히 고객한테는 부담입니다. 그 부담을 업주들이 양질의 서비스로 상쇄시켜 주시면 아마 팁이, 팁이 좀 부담이 되어도 좋은 기분으로 식당을 방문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상 안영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